네, 한 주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네, 새해를 맞이하여서 주연을 사모하며 주의 전에 나오신 교도를 사랑하고 축복하고요. 이 시간 우리 예배 가운데 우리 새롭게 하신 주면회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올해 구월 이십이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칠 일 동안 한 주간 인천 송도에서 제사회 로잔대회가 열립니다. 아, 교회와 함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나타내자는 주제로 어, 이제 로잔대회가 열리게 됩니다. 여러분, 로잔대회를 들어보셨습니까? 아마 생소할지 모르겠지만 어, 올림픽과 같은 기독교의 큰 축제이고 큰 컨퍼런스입니다. 전 세계 이백이십이 개 국가에서 오천여 명의 어, 복음주의자 지도자들이 함께 참석하게 됩니다. 어, 로잔대회는 세계 복음주의 노선의 모든 기독교회와 지도자들이 어, 참석하는 가장 권위 있고 또 큰 세계적인 그러한 대회입니다. 여러분, 로잔대회는 한 오십 년 전, 올해가 오십 주년이 되는데 오십 년 전 천구백칠십사 년 칠월 십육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십 일 동안 스위스 로잔에서 열린 복음화대회에서 시작을 하였습니다. 이 로잔대회는 복음주의적 선교관을 새롭게 정립하고 성경적 복음화 운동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 천구백칠십사 년 로잔대회에서 선언한 로잔 언약은 성경의 권위를 강조하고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의 사회적인 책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로잔대회와 로잔 언약이 이 세계 기독교 교회의 복음화 운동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세계적인 기독교 모임이 한국에서 열리는 것은 매우 큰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올해 로잔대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코로나 교회, 한국 교회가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 로잔대회를 통해서 교회가 새롭게 거듭나서 한국 사회에 좋은 영향을 미치고 또 새로운 영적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한국교회는 제사 차 로잔대회를 준비하면서 사도행전 말씀을 공동 설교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모든 교회가 함께 일 년 오십이 주 가운데 사십 주를 사도행전을 본문으로 삼고 기도하는 겁니다. 말씀을 전하고 나누는 것입니다. 온 교회가 사도행전을 함께 읽고 선포함으로써 이 선교적 교회의 사명과 역할을 감당하자 하는 취지로 이 사도행전 말씀을 함께 읽게 되었습니다. 이런 만일 한국교회가 사도행전을 함께 읽고 그 말씀대로 살아간다면 우리 가운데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소리가 없는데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교회도 일 년간 사도행전 공동설교에 참여하러 갑니다. 그래서 우리 교우들도 일 년간 함께 사도행전의 말씀을 나누면서 묵상하면서 이 사도행전의 삶을 함께 살아가는 기쁨을 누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이를 위해서 올, 올해 전 교우를 위한 사도행전 성서대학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봄철에 개강하게 되면 우리 교우들께서 관심을 가지고 함께 참여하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서로를 바라보면서 함께 인사 나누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새해 사도행전을 꼭 읽겠습니다. 새해 사도행전을 꼭 읽겠습니다.
네, 한 번 더 의심하는 분이 계셔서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매주 사도행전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매주 사도행전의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네, 네, 오래전 이 주 이 세기 말 로마 제국의 시대의 것으로 추정하는 낙서 하나를 어, 소개하려고 합니다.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남학생이 로마에 있는 교실에 이런 낙서를 남겼습니다. 여러분 학교 다닐 때 낙서 많이 그렸죠? 이런 낙서를 남겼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보게 되면 왼쪽에 있는 것이 진품이고 오른쪽에 있는 것은 컴퓨터 그래픽으로 어떤 내용인지를 잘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이 그림은, 이 낙서를 보게 되면 가운데 한 사람이 십자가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아래에 소년이 있는데 그 손이 손을 들고 있는 것을 보아서 이 십자가에 달린 사람을 숭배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달린 사람은 어떤가요? 특별한 형상을 하고 있는데 당나귀 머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남학생은 다소 서툰 그리스어로 그림 밑에 이렇게 기록하였습니다. 알렉사메노스 세베테 세온. 그 뜻은 알렉사메노스는 신을 숭배한다 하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어, 이 벽화 낙서는 자신을 신으로 여겼던 미치광이 로마 황제 칼리쿨라가 자신의 별궁으로 사용하였던 별, 이 건물에서 나왔습니다. 아마 이 건물은 황제를 섬기는 사람들을 양성하는 기숙학교로 쓰인 모양입니다. 추측하건대 이 기숙학교의 한 학생이 알렉사메노스라는 학우를 놀리는 낙서를 한 것입니다. 알렉사메노스는 사람들의 친구들의 놀림을 받은 일을 한 그런 학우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로마인들이 보기에 나귀 머리를 숭배하는 그리스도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로마 역사가 타키투스는 유대인들을 어떻게 표현했냐면요, 어, 나귀 조각상을 세워놓고 숭배하는 사람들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후에 그리스도인들도 짐승 가운데 가장 천한 짐승인 나귀를 섬기는 사람들로 묘사를 하였습니다. 초대교부, 초대교회 교부 터툴리안도 이러한 사실을 알고 안타까움을 표하였습니다. 아, 세상이 우리를 잘못 알고 있구나 하는 것을 기록을 남겼는데요. 이것은 로마인들이 그리스도인을 경멸하고자 꾸며낸 중상모략입니다. 그들이 볼 때 예수를 섬기는 그리스도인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십자가에 달린 사형수를 신으로 모실 수 있을까? 그 모습이 마치 나귀를 섬기는 사람과 비슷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낙서는, 이 풍자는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예수님을 풍자한 것입니다. 조롱하는 내용입니다. 알렉사메노스는 당나귀 머리에 신을 숭배한다. 이 낙서를 잠시 나눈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루가가 사도행전을 기록한 시대적인 배경입니다. 지금은 누구나 기독교 복음을 잘 알고 있죠. 그러나 누가가 사도행전을 기록할 당시는 전혀 그렇지 못하였습니다.
당시에는 기독교 복음을 자유롭게 드러내고 전파하고 변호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로마 당국이 기독교를 전염병과 같은 미신으로 알고 강력하게 반대하고 박해하고 핍박하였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들은 기독교 복음을 온전히 들지 못하였기 때문에 오해하고 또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았습니다. 누가는 이런 시대의 오해를 바라보면서 사도행전을 기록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이하를 보게 되면 누가는 데오빌로를 위하여서 사도행전을 기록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데오빌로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아마 당시에는 신을 사랑하는 사람, 종교를 갖기를 원하는 사람, 복음을 듣기를 원하는 사람 뜻할 때 이 데오빌로라는 이름을 사용하였습니다. 우리는 그가 잘 알지 못하지만 분명한 것은 데오빌로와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 루가가 두 권의 책을 집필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 권은 누가복음이고요. 또 한 권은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십자가 달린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밝히고 있고, 그리고 사도행전에서는 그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과 교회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시대는 어떤가요? 우리 시대는 사도행전을 기록할 필요가 없을까요? 우리 시대도 겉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로마 시대와 같은 외적인 핍박이나 박해가 전혀 없습니다. 얼마든지 자유롭게 성경을 읽고 복음을 전하고 나눌 수 있는 그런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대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늘 시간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물이 흐르듯이 지나가지 않습니까? 시대가 변하고 있습니다. 백여 년 전 선교사들이 이 땅에 와서 복음을 전할 때 많은 한국 사람들은 복음을 반기고 받아들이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서 복음을 받아들이고 놀라운 성령 역사와 복음 역사가 일어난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어떤가요? 지금은 이전과는 상황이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종교 사회학자들은 우리는 지금 탈종교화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구조사를 하면은 사람들이 종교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다는 그런 데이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전에 모든 사람들이 다 종교를 갖기를 원하지 않았습니까? 그걸 당연하게 생각하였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종교를 가지는 사람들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줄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 사회가 이단과 무신론이 대세가 될 것이라고 미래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독교와 복음에 대한 관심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다음 세대는 안타깝게도 이 복음에 대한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그렇습니다. 학교에서 아이들에게 종교를 물어보게 되면 아이들은 이렇게 대답한다고 그래요. 우리 부모님은 교회 다니시는데, 기독교인인데 저는 아직 결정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무종교입니다.
이런 현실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로마 시대 한 학생이 십자가 달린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을 조롱한 낙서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는데요. 여러분, 이야기가, 이런 이야기가 옛날에만 존재할까요? 이런 얘기가 우리 자녀들 가운데서 다시 재현될 수가 있습니다. 종교가 없는 시대를 살아가기 때문에 사람들은 종교를 가진 사람들을 이상하게 바라보고 또 그리스도인들을 조롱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시간이 좀 더 지나간다면 아마 우리 자녀들이 다니는 학교에서 이런 일들이 교실 칠판에 쓰여질지 모릅니다. 누구누구는 예수를 믿는데 누구누구는 아직도 기독교를 믿고 있다네. 이런 글이 쓰여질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흔적을 여기저기서 발견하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인기 있는 드라마나 영화를 보게 되면 기독교를 좋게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조롱하고 폄하하는 이야기가 자주 등장하지 않습니까? 교회 성도들, 교회 지도자들을 세속적이고 이기적인 아주 위선자로 묘사하지 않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나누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 성경 이야기나 기도의 내용들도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것을 공허한 소리로 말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기독교의 복음을 조롱하고 비웃는 일이 심심치 않게 여기저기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중들 앞에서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을 부끄러워하게 되었고 복음을 전하는 것을 주저하게 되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직면한 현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의 상황과 정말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이 시대에 다시 사도행전을 기록해야 됩니다. 기독교를 비웃고 조롱하는 세상을 향하여서 복음을 보여주고 전해야 됩니다. 기독교 복음을 지혜롭게 잘 설명하고 표현하고 변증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무신론과 탈종교화 시대를 살아가는 교회와 성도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우들이 이 복음 전파의 사명을 기쁘게 생각하고 또 감당하며 시대를 살아가는 은혜가 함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렇게 극변한 시대 가운데서 어떻게 복음을 전하고 나눌 수 있을까요? 이것이 우리의 숙제였고 사도행전을 기록하였던 누가의 숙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누가는 사도행전에서 교회 역사를 기록하면서 놀라운 비밀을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전한 이 성령 하나님에 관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힘으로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요? 복음을 듣지 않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잘 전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이 복음으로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는 교회와 성도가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를 통하여서 복음을 증거하는 기쁨이 우리 가운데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과 함께 며칠을 거하였습니까? 사십 일간을 함께 거하였습니다. 이 사십 일 동안 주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가르치고 전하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제는 제자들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감당하는 주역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주님과 함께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세상을 다니면서 이 복음을 전해야 되기 때문에 주님은 그들에게 사십 일 동안 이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전하고 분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두려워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주님과 함께 사역했기 때문에 조금 더 부족함이 없었지만 이제는 우리가 홀로 해야 되는 겁니다. 홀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 어찌 주저하고 두려워하지 않겠습니까? 오래전 저희 가정이 십 년간 미국 생활하고 한국에 돌아왔을 때 우리 자녀들이 어떠했을까요? 학교에 가는 것을 아주 힘들어하였습니다. 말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그리고 또 하루 종일 학교에서 혼자 있는 것을 무척 힘들어하였습니다. 특히 둘째 딸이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었는데 아침 학교 갈 때 어, 부모한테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아빠, 엄마, 나 학교 갈 때 나 좀 바라봐 줘. 그래서 아이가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서 집 앞을 이렇게 지나가게 될 때 어, 가끔은 저와 제 아내가 아이를 바라보면서 손을 이렇게 흔들어 주었습니다. 화이팅! 오늘도 승리! 그러면 그럼 아이가 이제 마지못해 학교를 가는 거죠. 그러면서 엄마 아빠를 빤히 바라보다가 고개를 돌리고는 가방 끈을 쥐고 학교로 확 달려갔습니다. 그 말, 그 모습을 보면서 참 마음이 짠하였습니다. 오늘도 잘 살아야지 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때가 있었는데 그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여러분, 지금 제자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그렇습니다. 매일 하루 종일 나홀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습니까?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면 말씀 나누고 찬양을 부르면 우리의 가슴이 뜨거워져서 아, 이번 주도 승리할 수 있을 거야, 자신감이 샘솟지만은 다시 월요일부터 하루가 시작되게 되면 힘들고 어려워지지 않습니까? 세상에서 홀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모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성령 하나님에 관한 말씀을 들려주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주님께서는 세 번에 걸쳐서 주의 말씀을 전해주지 않습니까? 사도들이 함께 모였을 때 말씀하셨고, 또 승천하기 전에 오백 명의 사람들이 모였을 때, 제자들이 모였을 때 말씀하셨고, 그리고 승천하신 후에도 말씀을 전해 주었습니다. 이 말씀들을 통해 주님은 어떻게 성령과 함께 세상을 살아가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가장 먼저 말씀하시고 분부하신 것이 무엇인가요? 성령을 기다리라는 말씀입니다.
본문 사 절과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네, 우리는 성령을 기다려야 됩니다. 여러분, 성령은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의 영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입니다. 우리를 도우시는 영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 성령 하나님을 파라클레토스라고 소개하였습니다. 그 뜻은 보혜사, 중보자라는 뜻입니다. 우리 주위에서 우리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는 성령께서 오시는 것을 준비해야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심을 바라보면서 겸손하게 맞이해야 되고요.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기쁘게 순종하고 따라가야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과 뜻과 의지를 내려놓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럼 우리는 성령을 어떻게 생각하나요? 기능적으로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성령의 놀라운 은사와 능력을 생각하지 않습니까? 내가 저 능력을 가지면 나도 큰 일을 할 수 있을 터인데, 성령을 이용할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생각할 때 먼저 할 것은 뭡니까? 우리가 성령의 뜻을 따를 수 있도록, 존중하고 따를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마음을 준비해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모범으로 삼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성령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공생애 사역 가운데 놀라운 일을 하지 않았습니까? 놀라운 기적을 베풀고 귀신을 내어쫓고 또 아주 놀라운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성령과 함께 하셨지만은 나를 위해서 그 성령의 능력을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항상 언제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성령의 능력을 사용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렸을 때에도 나를 위해서 성령의 능력을 드러내지 아니하시고 겸손하게 고난과 죽음의 길을 맞이하고 순종하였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새해를 맞이하여 살 일도 많고 어려운 일이 참 많지 않습니까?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 이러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성령을 기다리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기 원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성령을 기다리며 기도할 것을 당부하십니다. 여러분, 새해 우리 삶의 자리에서 성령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환영하고 초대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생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보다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 놀라운 능력과 은사를 가지신 하나님, 그분을 기대하고 기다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을 내 삶에 모시게 될 때 성령께서 새롭게 하시는 놀라운 일을 누리며 살아가는 기쁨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다음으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당부하신 말씀은 무엇인가요? 성령을 사모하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칠 절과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주님이 승천하기 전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주께서 이스라엘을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이것이 성령을 받기 전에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제자들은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뜻대로 주님의 사역을 판단하고 얘기를 한 것입니다. 지금이 이스라엘을 로마로부터 해방할 때이십니까? 여러분, 이 제자의 모습이 바로 우리 자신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지 못하면 우리의 생각대로 말하고 행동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다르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하나님을 사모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셔야 주님의 뜻을 깨닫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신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엉뚱한 질문한 제자들에게 말씀하였습니다. 성령께서 오실 때 어떤 일이 우리 가운데 벌어지는가? 중요한 것은 바로 변화입니다. 제자들은 복음의 증인이 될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얘는 나를 위해 살아가지 아니하고 너희가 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증인이 될 것이라 말씀하였습니다. 성령께서 오시면 우리의 지경이 넓혀질 겁니다. 지금까지 나를 위해 살아왔던 그 경계를 뛰어넘어서, 그 지경을 뛰어넘어서 더 많은 곳을 가면서 복음을 전하게 될 것을 말씀하셨고요. 또 우리의 삶의 외연이 넓어질 것이라 말씀하였습니다. 지금까지는 나를 위해 살았다고 한다면 이제는 이웃에게 나아가서 또 세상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게 될 것이라 말씀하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령을 사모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이 성령을 사모해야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비전을 바라보고 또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가실 그 증인의 삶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만약 우리가 성령을 받지 못하면 우리는 제자들 좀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대로 하나님의 일을 바라볼 수밖에 없고요. 또 모든 것을 이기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도 하나님의 뜻도 좁게만 생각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게 될 때 우리의 모든 삶의 지경과 외연이 넓어지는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의 삶을 통해서 이 사실을 보여주고 증거하였습니다. 이런 성령을 받기 이전과 이후에 제자들의 삶이 어떤가요? 베드로의 삶이 어떻게 달라졌습니까? 성령께서 그에게 임하시기 전에 그는 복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까? 계집종 앞에서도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였지만 성령께서 그에게 임하셨을 때 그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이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이런 바울 사도도 그렇습니다. 성령께서 그에게 임하시기 전에는 복음을 핍박하는 자였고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려고 다메섹까지 쫓아가는 그런 핍박자였지만 성령께서 그에게 오셨을 때 그의 삶이 완전히 바뀌게 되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 복음을 위해서 로마 제국 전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사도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새해 우리도 성령을 간절히 사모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주의 몸된 교회에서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우리 교회에 임하시면 얼마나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성령께서 임하시게 될 때 이런 어려운 현실 앞에서도 복음을 힘있게 증거하는 교회와 성도로 거듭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서 복음을 힘있게 증거하는 교회와 성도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당부하신 것은 무엇인가요? 증인의 삶을 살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을 보게 되면 주의 사자가 이렇게 말씀하는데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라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제자들은 놀라운 광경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곳에 계속해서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들은 성령의 말씀도 들었고 증인의 삶에 대한 말씀도 들었습니다. 주님은 세 번에 걸쳐서 그들에게 말씀을 충분히 전해주었습니다. 아니, 사십 일 동안 함께 다니면서 내가 떠난 후에 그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말씀하였지만, 그러나 그들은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주의 사자가 그들에게 말씀합니다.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바라보느냐? 어찌하여 하늘을 바라보느냐? 오늘 제자들의 모습은 변화산에서 놀라운 광경을 보았던 제자들의 모습과 참 흡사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십 장을 보게 되면 제자들이 변화산에서 놀라운 광경을 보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처럼 변하였습니다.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예수님의 옷이 하얗게 휘어졌습니다. 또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예수님과 대화하지 않았습니까? 그 모습이 너무너무 감격해서 너무너무 황홀해서 베드로가 이렇게 외쳤습니다. 주님, 이곳에 초막셋을 짓고 이곳에 삽시다. 하나는 주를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초막을 지읍시다. 이렇게 황홀에 빠져있을 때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어떤 말씀이 들려왔나요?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의 말을 듣고 순종할 것을 당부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제자들처럼 움직이려고 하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제자들은 주님의 말씀을 들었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시면 권능을 받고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저하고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들에게 하늘을 바라보지 말고, 하늘만 바라보지 말고 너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서 성령의 증인으로 살아갈 것을 분부하신 것입니다. 왜 주님께서는 이렇게 야박하게 말씀하셨을까요? 제자들을 미워해서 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이죠. 제자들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서 다시 시작해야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고 성령의 역사를 보아주는 증인으로 살 수 있기 때문이다. 주님께서 그렇게 약속하셨던 놀라운 삶을 살아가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서 삶의 증인으로 살, 살아갈 것을 당부하신 것입니다.
어, 최근에 우리나라 창작 뮤지컬 가운데 어, 여성 최초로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던 마리 퀴리의 삶을 조명한, 새롭게 조명한 뮤지컬 마리 퀴리가 있습니다. 어, 내용이 이렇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인물이지만 어, 내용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마리 퀴리는 이제 남편 피에르와 함께 소르본느 대학에서 공동 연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방사성 원소 라디움을 발견하여서 그래서 노벨상을 공동 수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리 퀴리 부인의 연구를 도운 이 사업가 루벤은 라듐을 상업화해서 큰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그런데 안 좋은 일이 생기게 됩니다. 루벤의 시제 시계 제조 공장에서 이 라듐을 이용해서 시계를 만드는데 이 공장에서 일하는 많은 직공들이 라듐의 방사능에 노출되어서 피폭이 되어서 불치병에 걸리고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마리 퀴리의 남편 피에르도 라듐 방사능에 노출되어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자 라듐 방사선 치료 연구를 하던 마리 퀴리는 큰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내가 이것을 중단해야 될 것인가, 계속해야 될 것인가. 이 라듐의 유해성을 알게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큰 혼란과 갈등에 있을 때 이 마리 퀴리는 계속해서 연구의 연구를 거듭하게 됩니다. 과학자 양심을 지키면서 이 라듐이 선하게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방사선 치료 연구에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연구의 연구를 거듭하여서 이 라듐을 통해서 치료할 수 있는 길을 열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요즘도 우리가 방사선 치료를 많이 받고 있는데 그런 우리가 혜택을 누리는 것도 바로 이 마리 퀴리의 연구의 결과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라듐을 널리 사용하게 한 이 마리 퀴리의 삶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아, 내게 주어진 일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선하게 사용한 그 마리 퀴리의 모습이 한 신앙의 모습처럼 저에게는 보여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역사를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성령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 홀로 세상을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도우신다는 놀라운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얼마나 많이 들었습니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얼마나 많이 들으셨습니까? 그러나 지금 우리 시대는 성령 역사가 식어가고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를 기대하지 않고 있습니다. 성령은 사도행전에만 나오는 이야기다, 아주 오래된 이야기로 간주하지 않습니까? 초대교회 시절에는 이런 일이 있었지 하면서 이 성령 역사를 크게 생각하지 않으며 관심조차 주지 않는 그런 신앙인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시대를 바라보면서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의 역사를 경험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실 때 얼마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지를 우리가 친히 보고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모르고 살아가는 이, 이, 세상, 이 시대의 많은 사람들에게 성령 역사를 다시 보여줘 증거하는 교회와 성도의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새해 성령을 사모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을 사모하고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을 누리고 이 복음을 전하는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은광교회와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